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어, 예삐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요, 오늘 주제인 와이번 십삼 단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인사와 설명은 어, 토벌 도는 거 보여드리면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제가 선택한 조합은 기본적으로 협공과 그리고 피흡을 통한 어, 미약하지만 탱커의 피를 계속 채워주는 조합을 구성해봤습니다.
기분 전환용으로 쓸만할까 했는데 시시하네. 후회도
대장 퍼지스의 경우 어, 전체 공격력 증가는 물론이고 전체 상대 기절까지 어, 유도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일 페이지를 돌 수 있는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딜러의 세크레트와 헤로나를 넣은 이유는 와이번의 특성 때문입니다. 첫 턴을 제외하고 디버프 두 개 이상이 발려있지 않으면 후열을 때릴 확률이 대폭 상승하는 점과 딜이 매우 강력하다는 점인데요. 세크레트와 헤로나, 창병 모두 반각을 포함한 디버프를 보장하기 때문에 고인물급의 딜 찍루 스펙이 안 나오더라도 어, 클리어를 노려볼 만한 조합입니다. 또한 퍼지스의 기억각인과 창병 그리고 기본 아티팩트로 협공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만큼 턴 관리와 반각에 있어 가장 경제적인 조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십삼 단계의 와이번 등장 이후 어, 세크레트 그리고 분노 세트의 활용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유저분들이 꽤 많았는데요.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 조합들 그리고 세크레트란 캐릭터에 대해서 재조명되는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저의 퍼지스의 경우는 체력 그리고 방 이 셋이기 때문에 스펙은 그렇게 상위권은 아닙니다. 그래서 용맹의 증거와 혈옥수로 버티는 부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중복 뽑기로 협공 확률 기억각인은 잘 되어 있는 편이라서 어, 제 나름의 보험을 활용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창병이 오십 레벨이다 보니까 어, 딜이 부족한 경우가 생기기 마련인데 퍼지스의 삼 스킬에 공격력 강화가 붙어있는 만큼 이런 부분에서도 어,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갈 수 있다는 점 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가볍게 사라져 주십시오.
제 휴가를 망치다니. 각오해. 봐줄 생각은 없어요.
어둠 속으로 사라지시죠.
자,
어, 반각이나 디버프 발생 여부에 따라서 물론 전복이 날 수도 있겠지만 비교적으로는 가장 안정적인 조합이었기 때문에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어, 이후에 구체적인 캐릭터들의 스펙 그리고 조합이 궁금하시다면 어, 제가 표시한 타임라인대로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싸움도 참 재미네요.
방해물을 제거합니다.
후회도 늦었어요. 샷! 우선은 가볍게 같이 태울까요? 아직 멀었어요. 후회도 늦었어요.
따르겠습니다. 그 목표를 위해
기분 전환용으로 쓸만한가 했는데 시시하네. 봐줄 생각은 없어요.
복종하라.
가시죠.
출동!
우선은 가볍게.
찔러!
하!
차!
샷!
얍! 사라져 주십시오.
제 휴가를 망치다니. 각오해. 후회도 늦었어요.
나를 따르라! 찔러! 방해물을 제거합니다.
샷!
얍!